안녕하세요, 태규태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남자 헤어스타일링 알아볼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헤어는요, 딱 예전처럼 어떤 한 스타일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파일컷, 가르마펌, 에즈펌 이렇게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 한 스타일에서 포인트를 조금씩 더 살려주는 머리를 요즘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요런 머리, 요런 머리, 요런 머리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대중들이 많이 하시는 살짝 가르마 스타일인데요. 옛날에는 이런 에즈펌 느낌이 유행이었다면 에즈펌 플러스 포인트 잔머리를 주거든요. 이런 포인트 잔머리 줄 때는 이렇게 어네이즈 센머리카라를 사용하는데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센머리카라는 보통 구렛나루 안 눌리시는 분들, 정리 안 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쓰고요. 요거를 제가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해서 손에다 살짝 묻힙니다. 묻힌 다음에 요 끝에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가벼운데 조금 뭉침이 있는 약간 요런 살짝 매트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wet한 헤어나 약간 살짝 윤기 나는 그런 전체적으로 이런 포인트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왁스나 젤 같은 거 쓰면은 보통 거기서 남자분들이 머리를 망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센머리카라 있죠. 이 센머리카라를 필요한 부분에다가 저는 좀 이렇게 응용해서 씁니다. 남자분들이 보통 머리를 망치는 이유가 왁스를 가닥가닥 발라야 되는데 뭉덩이로 발라서 그런 거거든요. 뭉덩이. 내가 드라이 잡은 것들이 다 망가져요. 그럼 그거를 다시 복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해소하고자 전체적으로 드라이를 해놨으면은 겉에 머리로 이렇게 뉘앙스 느낌을 주는 거예요. 지금 바르는 건 안쪽에서 위로 발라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바르면은 그냥 눌려붙여 버리거든요. 하고 마무리로 이렇게 스타일링 하는 편입니다. 살짝 포인트도 나고요. 약간 wet한 느낌도 나고 전체 wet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나 좋은 스타일링이에요. 보통 이 머리를 하고 제가 출근했을 때 직원들한테 반응이 가장 좋았어요. 또 다음 스타일 바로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포마드나 이렇게 올린 머리를 깔끔하게 했다면 요즘에는 이 머리에서도 잔머리 포인트를 살려서 하거든요. 이렇게 포인트 되는 머리를 꺼내놓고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이런 식의 잔머리, 올림머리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배우님들은 조금 더 깔끔하게 머리 스타일링을 전체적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역시나 이 연예즈 센 머리카락으로 포인트만 줍니다. 배우님들은 좀 더 깔끔한 머리에서 포인트 머리를 빼가지고 이렇게 스타일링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머리 헤어 스타일링 트렌드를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어떤 스타일을 많이 하는지 알아봤고, 제가 이 스타일 하나하나 하나마다 어떤 제품을 어떻게 썼는지, 어떻게 머리를 잡았는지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나 헤어스타일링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모든 스타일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